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보일 하이츠에 나와 있습니다. 보일 하이츠라는 동네는 아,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아, 운전을 해서 동쪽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오시게 되면 있는 동네인데, 이 동네가 요즘 굉장히 개발도 많이 되고 있고 이렇게 좀 허름한 집을 사서 다시, 어, 집을 리모델링해서 많이 팔고 있는 그런 개발 중인 아, 집들이 많고 좀 요즘에 뜨는 동네입니다. 올해 새로 이천이십 년도에 어, single family house를 작게 지어놓은 집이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그 single family house 아주 작은 하우스를 보여드리려고 나와 있어요. 밖에가 아직 사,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라 살짝 시끄러워서 오늘은 집 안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려고 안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집은 지금 사백구십오 square feet짜리 집이고요. 어, 단독 garage가 따로 있어요. Walk-in garage가, door가 있는 walk-in garage가 따로 있고, garage의 어, 면적은 이백십 square feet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함께 보시죠.
자, 집을 보시게 되면 바로 들어오자마자 garage랑 집이 나란히 보이죠? 작은 나무 울타리 문을 열고 들어가면 작은 마당이 나옵니다. 마당에다가는 텃밭도 키울 수 있고 혹은 애완동물이 있으신 분들은 애완동물을 풀어놓고 놀게 해도 좋을 만한 그런 사이즈의 뒷마당입니다. 아, 제가 죄송합니다. 앞마당입니다. 앞마당에 이렇게 마당을 작게 해놓았고, 이 집이 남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집에 햇볕이 잘 들고 있어요. 다시 나무문을 통해서 나가셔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집이, 어, 크지 않기 때문에 한눈에 다 들여다 보이죠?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에 창문 앞에 staging상 작은 tea table을 갖다 놓았고요. 여기는 living area입니다. Living area를 쭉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오른쪽에 부엌이 나옵니다. 부엌은 기역자형 작은 부엌이고요. Breakfast bar처럼 식탁을, 어, 사용하게끔 약간 높은 바를 해놓았어요. 스툴을 놓고 사용하게끔. 여기는 냉장고가 들어갈 공간입니다. 모든 캐비넷 도어와 서랍은 다 소프트하게 닫히는 soft closing door로 되어 있고요. 스테인레스 deep한 싱크와 네 개짜리 가스 그릴이 있습니다.
아, granite countertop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바닥은 wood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나무는 아닙니다. 화장실 바닥은 타일로 깔려져 있고요. 화장실은 불이 센서로 되어 있어서 앞에다 손을 갖다 대면 센서 불이 작동을 해서 저절로 켜지는 그런 불입니다. 화장실 안쪽에는 창문이 나 있어서 아, 습기 같은 걸 빼줄 수 있게끔 창문을 만들어 놨고요. 화장실 옆쪽으로 보면 bedroom이 보이죠? Bedroom에는 발코니 같은 큰 도어 유리문으로 해놓아서 아, 채광이 아주 좋고요. 따뜻한 분위기의 bedroom입니다. 이 집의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수납 공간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옷장을, 어, 집에 옷장을 어, 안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집에 이사를 오시게 되면 옷장을 set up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living area입니다. Living area는 이렇게 작은 공간이지만 충분히 어, 소파와 티비 set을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을 빼놓았고요. 아, living area에 있는 창문 앞에는 지금 staging상 tea table 같이 작은 테이블을 놓았어요. 채광이 좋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테이블을 놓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집을 다 보셨고요. 자, 문을 열고 나가시게 되면 아, 바로 집 앞에 detachment 된 garage가 있습니다. Garage door는 아, 리모트 컨트롤로 컨트롤하는 그런 도어로 되어 있고요. 지금 공사 중이라 도어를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나와서 작은 하우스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요즘 어, 혼자 사는 분들이 많아짐과 동시에 이런 작은 하우스나 혼자 살 수 있는 공간에 실용적인 이런 작은 하우스나 콘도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욱 유용한 정보와 어, 더욱 unique한 하우스를 보여드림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